야야야야야, 빨리 빨리 비켜.
아니, 내가, 아니, 거의 다 깼단 말이야.
아니, 비키라고. 야, 잼못타 빨간색이면서 왜 거의 다 깨?
아니, 거의 다 깼. 비켜! 으, 아니라고! 다 깼다고, 거의. 비켰어.
어, 어.
비켜!
아.
토네이도 샤!
에. 오.
어. 회오리의 힘!
아,
<laughs> 회오리의 빔!
아, 계속 돈다, 계속 돈다, 계속 돈다.
회오리는 빔, 회오리 빔은 계속이야.
계속 돌아.
회오리 빔!
아,
<laughs>
내가 항복할게. 미안해.
구독과 좋아요 꾹꾹 꾹꾹.
아직도 구독, 좋아요가 안 왔네. 띵동 띵동. 어, 알림 설정 왔다. 근데 저 구독, 좋아요도 시켰는데. 네? 얼른 구독, 좋아요를 눌러 택배를 만들어주세요. 빨리 빨리.